시체만 먹는 까마귀도 때론 유혹을 못 이겨 남의 것을 탐하곤 한다. 그대에게 묻겠노라. 탐욕에 삼켜진 자는 누구인가?
저, 저, 저.
망했어. 너희가 전부 망쳤다고. 그건 공주님을 위해 준비한 케이크란 말이야. 믿는 도끼에 발등 찍혔군.
제가 디저트를 좋아하긴 하나 절 의심하셔도 소용없습니다.
전 늘 당당하게 사는 사람입니다. 절대 도둑질은 안 합니다.
제가 훔쳐먹었다면 케이크 말고 크림만 골라 먹었겠죠.
전 어제 근무하지 않아서 전 아닙니다.
아시겠지만 저였다면 케이크를 넣어둔 진열대를 먹었겠지요.
어쭈! 이것들이! 내가 호랑이 새끼들을 키웠구만!
비밀을 파헤치려는 자여, 그대는 탐욕에 지배된 자를 찾았는가?
땅에 묻으면 보물상자가 더 많이 자라날 거야.